네. 고양시에 있는 고택인데요. 예, 전형적인 옛날 주택, 예, 그런 스타일이네요. 이, 여기는 보니까, 예, 화분 분재 같은 게 많은데, 예, 그 화초 기르고 난 기르고 그런, 예, 그런 주택이었습니다. 근데 지금, 예, 영업을 안 한 지가 꽤 된 것 같네요. 화분은 많은데 다 비어 있네요. 근데 앞에 지금, 예, 텃밭이 좀 있고, 이 정도면, 예, 뭐 고추, 그 다음에 도마도, 상치, 예, 이런 거 좀 길러 먹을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은 되겠네요. 예. 옛날 고택은 이렇게 기와에다가, 예, 문 있고 양쪽에 또 방이 있고 안채 있고, 여기 문 있고 방 있는 게 이건 사랑채죠. 예, 이런 집들이, 예, 많아요. 그러니까 전형적인 옛날 고택 스타일인데, 예, 이런 거는 수리해가지고, 수리해가지고, 예, 집을 사용을 하게 되면 아주 좋죠. 지금 벽은 백시멘트로 해가지고 싹 발라놓고, 예, 석가래하고, 예, 기둥하고 안 썩었네요. 안 썩어가지고 잘 수리해 놓으면, 예, 쓸만 하겠는데요. 네, 규모가 좀 큰데 이 전체를 또 리모델링 하려면 이게 돈이 만만치 않게 들어가요. 이게 글쎄 뭐 유튜브에서 누가 보면 뭐 사천만 원에 올수리했다, 오천만 원에 올수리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글쎄 어느 업체에서 그렇게 수리했는지 모르지만 나도 좀 소개를 받고 싶네요. 예, 그런 업체가 있으면. 그래서, 예, 기와는 걷어야겠죠. 기와는 걷고 나서 지금 흙으로 이렇게 살짝 단열이 돼 있는데, 예, 단열이 부족해요. 예, 여기다가, 예, 스티로폴, 예, 한 백 티 이상, 예, 백오십 티나 이백 티, 이백오십 티 정도, 예, 이렇게 해가지고 단열을 좀 하고, 예, 그 다음에 석가래 멀쩡하니까 앞에, 앞 밑에, 밑에 좀 걷어내고, 그러고 나서 다시 흙 바르고, 예, 이렇게 백시멘트로 싹 미장하면, 예, 괜찮을 집이네요. 벽은 이렇게 요 벽을 그대로 쓰든지, 예, 쓰든지 벽 단열을 다시 하고, 어, 안쪽에다가 하든지 겉에다 하든지. 근데 안쪽으로 하-, 단열을 하게 되면 에, 내측 면적이 줄어드니까 이제 밖에다가도 하고 그래요. 밖에다가도. 에, 벽을 털어내고, 털어내고 다시 해야겠죠. 다시. 이 위에다가 해도 되는데, 해도 되는데 털어내고 하는 게 더 안정감이니까 좋겠죠, 이게. 예, 에어컨. 그래서 뭐 작업실, 작업실 했던 그런, 응? 뭐 같은데 여기가 작업실 했었어요. 작업실. 전형적인 옛날 고택인데 여기서, 예, 분재, 분재 작업하고 이렇게 그랬는데, 예, 코로나가, 코로나가 덮치면서 사업하시는 분들 어려움 겪은 사람이 많잖아요. 코로나 때문에. 제가 보기에도 좀 화분이 많이 널려 있는데 이 화분이, 예, 그리 오래된 것 같지는 않거든요, 지금. 그래서 이런 집은 사가지고 지금 방향이 정남향이거든요. 괜찮아요. 남향이고, 여기 보면 또 분재실이 있어요. 분재실을 이렇게 별도로 해놨고요. 요것도 수리 싹 해가지고, 예, 쓰면 좋겠네요. 예, 집도 수리하고, 네, 집 수리하면 돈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돈이. 집은 옛날 고택인데 지금 문이 잠겨가지고 안에 내부는 못 보겠습니다. 좀 아쉽긴 한데 들어가면 옛날 고택이 다 그래요. 이렇게 문간방이 있고 들어가면 앞마당 있고 미음자 형태로 돼가지고 앞마당에, 예, 지붕이 없어요. 그리고 양쪽으로 방이 있고, 그리고 나서, 예, 저 뒤쪽에 마루가 있어요. 마루. 예, 마루. 마루가 있고, 그 다음에 또 양쪽으로 문이 있고 부엌이 있고 그런 형태예요. 지금 저기 보니까, 예, 화분이 엄청 많이 있어요. 지금. 그래서 다 잠가놔 가지고 들어가지 못하겠네요. 좀 아쉽긴 하네요. 아쉽긴 지금, 예, 여기 지금 물 잔뜩 쌓아놔 가지고 못 들어가요. 여기 잠겨 있어 가지고. 그리고 또 잠겨, 잠겨 있는 집은 들어가면 안 되죠. 좀 아쉽네요, 이게. 집은 상당히 좋아요. 지금 정남향이 돼가지고, 예, 참, 참 좋습니다. 아깝네요. 비워두기 아까운 집이에요.